죄송하지만 현재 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 레보 GRS에 대한 공식 세부 정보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알려진 최신 동향과 토요타가 GRS trim에 적용해 온 특징을 참고해 예상 스크립트를 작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 출시 시점에 따라 세부 사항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모터 전문 채널 모터렉스퍼트입니다. 오늘은 많은 픽업트럭 팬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 레보 GRS의 최신 소식과 예상 스펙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레보 GRS는 토요타가 오프로드와 온로드를 모두 즐길 수 있도록 만든 고성능 trim으로 강인한 디자인과 향상된 주행 성능으로 매년 주목을 받아왔죠. 이번 2026 모델은 기존의 파워풀한 DNA를 이어가면서도 더욱 세련된 변화가 예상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존 하이럭스의 튼튼한 바디라인에 GRS 특유의 스포티한 범퍼와 블랙 하이라이트가 적용되어 더욱 공격적인 인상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18인치 전용 블랙 알로이 휠, red stitch 포인트가 들어간 그릴 디자인까지 더해져 도심과 오프로드 어디서든 존재감을 뽐낼 것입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약간 더 다듬어진 실루엣으로 연비와 주행 안정성을 높이고, 후면에는 GRS 전용 엠블럼과 새롭게 디자인된 tail lamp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스포티한 감각이 동시에 느껴지도록 블랙 가죽과 red stitch 조합이 유지될 것이며 10인치 이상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최신 토요타 스마트 커넥트 시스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장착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고급 오디오 시스템, 360도 파노라마 view 모니터, 통풍 및 열선 시트, 후석 승객을 위한 넓은 legroom이 적용되어 픽업트럭임에도 세단 못지않은 편안함을 제공할 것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기존 2.8리터 디젤 터보 엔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 약 210마력 이상의 출력과 51kgm 이상의 토크를 발휘할 것으로 보이며 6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더욱 정교한 4WD 시스템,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이 탑재되어 험로 주파 능력과 고속도로 주행 안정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스펜션은 GRS 전용 스포츠 튜닝이 적용돼 코너링과 충격 흡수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킬 것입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적용돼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 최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모두 기본으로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비는 디젤 기준 복합 약 11만 1,500만 원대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국내 출시 시 수입 및 세금 등을 고려하면 5천만 원 중후반대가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포드 레인저 랩터, 닛산 나바라, 프로 4X 등이 있지만 토요타의 내구성과 브랜드 신뢰도를 고려하면 여전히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라인에 GRS 특유의 스포티한 범퍼와 블랙 하이라이트가 적용되어 더욱 공격적인 인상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18인치 전용 블랙 알로이 휠, 레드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간 그릴 디자인까지 더해져 도심과 오프로드 어디서든 존재감을 뽐낼 것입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약간 더 다듬어진 실루엣으로 연비와 주행 안정성을 높이고 후면에는 GRS 전용 엠블럼과 새롭게 디자인된 테일램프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스포티한 감각이 동시에 느껴지도록 블랙 가죽과 레드 스티치 조합이 유지될 것이며 10인치 이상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최신 토요타 스마트 커넥트 시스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장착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고급 오디오 시스템, 360도 파노라마 뷰 모니터, 통풍 및 열선 시트, 후석 승객을 위한 넓은 legroom이 적용되어 픽업트럭임에도 세단 못지않은 편안함을 제공할 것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기존 2.8리터 디젤 터보 엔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 약 210마력 이상의 출력과 51kgm 이상의 토크를 발휘할 것으로 보이며 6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더욱 정교한 4WD 시스템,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이 탑재되어 험로 주파 능력과 고속도로 주행 안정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스펜션은 GRS 전용 스포츠 튜닝이 적용돼 코너링과 충격 흡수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킬 것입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적용돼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 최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모두 기본으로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비는 디젤 기준 복합 약 11만 1,500만 원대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국내 출시 시 수입 및 세금 등을 고려하면 5천만 원 중후반대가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포드 레인저 랩터, 닛산 나바라, 프로 4X 등이 있지만 토요타의 내구성과 브랜드 신뢰도를 고려하면 여전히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터렉스퍼트와 함께 2026 토요타 하이럭스 레보 GRS의 예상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실제 출시가 임박하면 정확한 스펙과 가격이 공개될 예정이니 계속 업데이트를 주목해주세요.